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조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루트 2라는 숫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물론 이 내용은 중학교 3학년 때 나와요. 중3 때. 그러다 보니까 사실 대상은 중3이긴 합니다만 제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다양한 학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다양한 학년 분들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래도 좀 목적이 있습니다. 루트 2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루트 2도 이것 또한 어떤 수다. 어떤 수다. 그럼 이 어떤 수가 과연 무슨 수인가? 무슨 수인가? 도대체 대충 어떤 숫자인지 또 어떻게 찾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 루트 2라는 그 기호를 좀 해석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수학도 하나의 언어입니다, 여러분들. 영어처럼. 여러분들이 영어는 이제 영어 단어로 이루어져 있지만 수학은 기호로서 좀 대화를 하는 거죠. 그 기호를 여러분들이 잘 해석해서 아, 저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일단 읽는 방법은 루트 2. 요 기호를 영어로 루트 혹은 제곱근 2 이렇게 합니다. 혹은 뭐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하자면 뭐 양의 제곱근 2 뭐 이렇게도 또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기호는 이 루트라는 기호를 우리 루트 혹은 제곱근이라고 표현을 하고, 그럼 이 녀석이 해석을 한다면 무슨 말이냐면요. 루트 2라는 숫자는 루트 2를 제곱을 하면 2가 됩니다. 이런 기호예요. 이 숫자를 똑같은 거를 두 번 곱하면 2가 된 이 알맹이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루트 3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되게 좀 어떤 숫자인지 얘도 여러분들이 잘 모를 거예요. 그죠? 근데 루트 3을 두 번 곱하면 이 숫자는 뭐가 된다? 3이라는 숫자가 된다는 거예요. 와, 좀 특이하죠? 또는 루트 4를 두 번 곱하면 뭐가 된다? 이 알맹이 있는 숫자가 된다. 4가 되는 그런 숫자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 루트 4를 보면 여러분들이 조금 느낌이 올 거예요. 이 루트 4가 정확히 여러분들이 어떤 값인지 모르겠지만 어떤 수 두 개를 곱하면 4가 됩니까? 2를 같은 수니까, 그죠? 2 곱하기 2 하면 4가 된다. 이런 수예요. 실제로 이제 중학교 3학년 때 배우기도 합니다. 아, 루트 4는 2네요.
이런 것도 배우게 돼요. 또 좀 더 가볼까요? 루트 5 라는 숫자가 있어요. 어떤 수인지 여러분들은 잘 몰라요. 그죠? 하지만 루트 5라고 썼지만 이 녀석은 만약에 루트 5를 두 번 곱하면 5가 되는 그런 수예요. 오케이? 근데 선생님, 그런 수라는 건 알겠는데 뭐 대충 어떤 숫자예요? 이런 게 좀 궁금해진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런 숫자 루트 2가 그럼 실제로 얼마 정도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하면서 아, 루트 2가 대충 이 정도 값이겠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풀 수 있는 그런 감도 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좀 차분하게 정리를 해봅시다. 루트 1이라는 숫자는요, 두 번 곱하면 뭡니까? 1이라는 숫자가 되는 그런 어떤 수예요. 근데 제가 또 방금 말씀드렸듯이 루트 2는 두 번 곱하면 뭐다? 2가 되게 하는 그런 숫자다. 우리는 이 그런 수가 도대체 어떤 수냐, 무슨 수인지를 찾아보고 싶다. 자, 근데 또 루트 아까 제가 말씀드린 4예요. 루트 4. 얘는 뭐가 된다? 4가 된다. 그럼 일단 생각을 해봅시다. 이걸 조금 더 예쁘게 쓰면 얘는요, 루트 2의 제곱일 거예요. 얘는요, 루트 1의 제곱일 거예요. 얘는요, 루트 4의 제곱일 거예요. 그럼 누군진 모르지만 같은 수를 두 번 곱했더니 1이래요. 이게 뭐라는 거예요? 결국 1이라는 거죠. 아, 루트 1은 1이라고도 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루트 4도 두 번 곱했대요. 루트 4가 근데 똑같은 숫자잖아요. 그죠? 아까 말했듯이 루트 4는 뭐다? 2였다. 그러면 루트 2라는 숫자는 루트 1과 루트 4 사이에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1보다 크고 2보다 작다라는 숫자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럼 정확한 값은 어떻게 찾아요? 사실 얘는 무리수입니다. 순환하지도 않고 무한하게 가는 그런 수예요. 하지만 근사값을 찾아내 보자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오케이. 물론 찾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드릴 방법은 절반씩 자꾸 범위를 반에 반에 반으로 좁혀가면서 계산을 해보자는 겁니다. 물론 일일이 해야 되기 때문에 할 게 좀 많긴 해요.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알겠죠? 자, 그럼 루트 2가 한번 1.5라고 가정해 보는 거예요. 이 녀석이 1.5다. 그럼 1.5를 제곱해보자. 1.5 곱하기 1.5. 과연 2가 되는지. 그럼 계산하면 5, 25, 2, 75, 5, 1.
225 소수점 두 값 2.25예요. 1.5를 두 번 곱했더니 2.25입니다. 2보다 커졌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숫자를 더 줄여서 생각해 봐야겠죠. 그죠? 그래서 반, 아까 제가 반으로 줄인다 그랬죠. 이제 그러면 1과 1.5 사이에 있는 친구를 생각하는 겁니다. 절반으로도 볼 거예요. 얘는 그러면 1.25가 1과 1.5의 절반이겠죠. 그러면 좀 복잡하지만 이제 1.25를 두 번 곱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에겐 계산기가 있기 때문에 계산기 한번 두들겨 보겠습니다. 그래서 1.25 곱하기 1.25는 얘는 1.5625가 나왔어요. 아니, 2가 되고 싶었는데 숫자가 1.5625로 더 줄어버렸어요. 그럼 이번에 어떻게 찾는다? 1.25와 1.5의 절반이 되는 값을 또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좀 복잡하나? 그죠? 근데 정말로 옛날 사람들은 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생각해 나가는 거였습니다. 1.5. 이 녀석과 이 녀석의 중간값을 이제 루트 2라고 또 가정하는 거죠. 그럼 중간값 어떻게 찾아요? 1.25 더하기 1.5를 2로 나눈다면 이거를 계산해 주면 되겠죠? 얘는 1.7, 1.35, 1.35가 맞나? 1.75 맞네요. 그죠? 2 돼서 얘는 0. 2점이죠. 1.23627에 14. 1.315. 요 값이 그러면 1.375. 미안합니다. 375네요. 얘도 한번 계산기 찬스로 인해서 1.375. 그래서 1.375 곱하기 1.375는 1.890625. 이런 식으로 2에 조금 더 근사해진다더라. 하지만 이거보단 커야 되겠죠. 그죠? 그럼 이제 범위를 또 어떻게 잡는다? 이제 여러분들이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 1.375 루트 2 그리고 요 녀석 1.5 사이. 오케이. 그럼 얘도 또 이 녀석을 1.375와 1.5의 중간값으로 찾아내는 거예요. 중간값이다라고 예상하고 또 푸는 겁니다. 이렇게. 사실 이 짓을 계속 반복해야 돼요. 하지만 저는 하진 않을 거예요. 이런 과정으로 우리들이 찾아낸다. 얘 계산하면 1.4375네요. 그래서 1.4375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4375가 나오는데요. 루트 2가 이런 숫자라는 건데요. 한번 두 번 곱해도록 하겠습니다. 곱하면 곱하기 1.4375는 2.06640625 이런 숫자가 나오는데, 그래도 2에 좀 가까워졌습니다, 여러분. 물론 2보다는 커요. 그러니까 1.4375보단 또 작아야 되는 거겠죠. 이 녀석이 제가 1.4375라고 했는데, 그러면 이것과 이것의 중간값을 또 보는 거죠. 1.375 그리고 루트 2 1.4375, 또 이 녀석이 얘랑 얘랑 중간값, 이런 식으로 범위를 좁혀나가서 계속 계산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을 잘한다면 이런 함수를 만들어서 계속 돌리면 되겠죠. 그죠? 근데 이거를 직접 다 하나하나 계산해 보니까 루트 2는 뭐 1.414였나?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가는 그런 수가 된다더라. 다른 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뭐냐면, 루트 2, 그냥 루트 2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대략적으로 한 1.4 정도의 값을 갖는구나 라는 그런 감을 여러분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이제 처음 공부하는 친구들은 루트 2가 얼마니? 라고 하면 그냥 2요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만 잘못된 거죠. 루트 2 보고 4요. 뭐 처음 공부하다 보면 헷갈릴 수 있어요. 그죠? 근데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루트 2라는 숫자는 어떤 숫자인지 모르지만 이 숫자를 똑같은 거를 두 번 곱하면 2가 되게 하는 그런 어떤 수다. 근데 그 어떤 숫자가 무한한 수기 때문에, 무한 무리수, 무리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없고 어떤 기호를 통해서, 루트라는 기호를 통해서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예로 파이도 마찬가지죠. 파이도 3.14 어자저저 가는데 우리가 이걸 계속 쓸 수가 없기 때문에 파이라는 기호를 쓰잖아요. 그런 것처럼 루트 2도 그와 같은 기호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물론 할 얘기는 많아요. 사실 왜 선생님 이걸 또 제곱근인데 양의 제곱근은 뭐예요? 또 음의 제곱근은 뭐예요? 이럴 수도 있지만 일단은 우리 이번 영상의 목적은 루트 2가 어떤 수인지를 생각해보자 라는 거고, 알겠죠? 자, 그러면 뭐 연습 삼아서 하나, 루트 5는 그럼 어떤 수인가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거까지만 하겠습니다. 루트 5는 대략적으로 어떤 수일까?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루트 4라는 숫자는 얘를 두 번 곱하면 4가 되는 그런 수란 말이야. 그죠? 근데 정해져 있잖아요. 뭡니까? 2 곱하기 2는 4니까 아, 루트 4가 2구나. 루트 4는 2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이제 당연히 루트 5 곱하기 루트 5는 5입니다. 얘는 뭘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2보다는 크겠죠. 루트 5는 2보다는 클 거니까 2. 얼마 얼마라고 예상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선생님 2보다는 큰데 그러면 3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럴 수 있지만 루트 9 봅시다. 루트 곱하기 루트 9는 9라는 그런 숫자인데요. 뭐 똑같은 숫자 두 개 곱하면 9가 나오는 게 뭐 있어요? 3이죠. 그래서 루트 9가 3이기 때문에 4와 9 사이에 있는 5라는 숫자는 2와 3 사이에 있는 어떤 숫자다 라고 예상할 수 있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다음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루트 5 봤을 때 루트 5, 루트 5가 뭐지? 이러지 말고 아, 대략적으로 얘는 2. 얼마 얼마, 뭐 2.1, 2.1 얼마 얼마, 2.2 얼마 얼마 이렇게 좀 예상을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수학 문제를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오늘 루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해봤고요. 사실 제 영상 중에 또 n제곱근이라는 표현들도 있고요. n제곱근. 그래서 또 뭐 4제곱근 2는 무엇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도 또 제가 영상도 찍어놨습니다. 비슷한 맥락이에요. 이건 물론 고등학생 때 배우지만 별거 아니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이 잘 뒷받침되어 있어야 이거 배울 때도 어렵지 않겠죠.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무조건 루트 5는 루트 5야 이러지 말고 이게 나타낸 숫자가 뭔지도 알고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